일단은 원주에 센터가 있었고요.
네.
AS 센터가 있었고 특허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모가 편하고요.
네.
설거지할 시간에 딴 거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효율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 청력은 좋아요.
네.
세제값도 많이 아끼고.
안녕하세요. 세이버TV 송실입니다. 여기는 원주에 있는 배부장찌개인데요. 배부장찌개는 워낙 유명한 거라서 아시죠? 유명한 프랜차이즈라서. 여기 근데 사장님께서는 너무 만족하고 쓰시는데요. 다만 얼굴 나오시는 게 너무너무 부끄러우시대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laughs> 제가 들어가서 사장님하고 이제 인터뷰를 할 건데 얼굴은 나오는 거는 싫으신데 그래도 좋다라는 거는 많이 말씀을 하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목소리하고 제품만 보이면서 저희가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초음파 세척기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이버 검색 알게 됐고 검색해서 전화했죠.
검색하셔가지고 전화하셔가지고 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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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초음파 세척기 회사가 되게 많아요.
네.
검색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왜 세이버를 선택을 하셨는지.
일단은 원주에 센터가 있었고요.
네.
AS 센터가 있었고 상을 제일 많이 받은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특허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빨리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가격보다 원주에 센터 있는 게 제일 컸어요. 어쨌든 AS
그러면 초음파 세척기 설치하셨는데 설치하시기 전과 하고 난 이후 달라진 점은 어떤 점이 있으세요?
일단 이모가 편하고요.
네.
설거지할 시간에 딴 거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효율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
세척력은 어떠세요?
세척력은 좋아요. 네, 빠르고 세제값도 많이 아끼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으시고요. 네. 네. 그럼 선택은 잘 하신 것 같으세요?
네.
<laughs> 아, 추천도 하셨어요?
주변 사람한테 추천해줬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나 지금 두 집 샀어요, 두 집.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금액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비싸죠?
그쵸.
비싼데 어차피 나눠서 내는 거니까 한 달에 나가는 거 생각하면 돈값 하죠.
네. 인건비 대비로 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효율 가성비로 하면은 그러니까 한 달에 나눠 내는 걸로 생각하면 괜찮죠. 부담 가는 금액은 아니고 돈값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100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어요?
80점?
80점? 만족하세요?
네.
네. 원주 센터는 어떻게 잘 해주고 있나요? 사후 관리나 이런 부분들은?
네, 뭐 가끔 연락 오고 와서 괜찮냐고 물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원주 센터 몇 점 주실 수 있어요?
100점 만점이요?
네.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평가할 정도는 아닌데 100점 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